그래서 올해도 지금 어려웠는데 2024년도도 더 어렵다고 하니까 여러분 좀 마음을 단단히 잡으시고 2024년도 잘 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꼬마빌딩 신축에 계획 있는 분은 꼬마빌딩 디자인 클래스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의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2023년 10월 31일자로 국토교통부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2023년도 3분기 건축 허가, 착공, 준공 현황에 관련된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2023년도 3분기 건축 인허가 통계를 여러분과 같이 좀 공유를 해보고요. 특히 2023년도 건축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실제 통계로 여러분과 같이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전국 통계를 먼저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후반부에는 서울시 통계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통계는 2023년 1월부터 9월까지 누계분을 가지고 2022년도 신축 허가 동수와 착공에 관련된 통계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업계가 상당히 좀 어렵다고 난립니다. 시공사, 개발사, 그리고 또 설계 관련된 협력업체들, 건축사사무소들 2023년도 상당히 어렵다고 지금 아우성인데요. 더 심각한 것은 2024년도가 더 어렵다는 그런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쟁부터 국제정세가 상당히 불안하기 때문에 2024년도가 어떻게 진행될지 상당히 조금 걱정이 많은데요. 2024년도 올해보다 더 어렵다고 하면은 정말 많은 업체들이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도 3분기 건축 인허가 통계를 보면서 올해 건축 경기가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도 3분기 전국 통계입니다. 전국 통계인데요. 전년 동기 대비, 그러니까 2022년도 3분기 전년 동기 대비 인허가 면적은 32.8%가 감소를 했고요. 착공 면적 같은 경우도 44.2%가 감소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준공 면적은 8.1%가 증가를 했고요. 자, 면적에 관련된 부분에서 상당히 좀 감소를 했고 착공도 감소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통계를 볼 때에 면적과 동수를 보는데요. 면적 같은 경우는 전체 이제 면적이죠. 면적으로 이만큼 감소를 했고 또 동수도 얼마나 감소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인허가 면적은 32.8% 그리고 착공 면적은 44.2%가 감소를 했기 때문에 허가받은 면적보다 우리가 착공하는 면적이 더 많이 감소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허가 같은 경우는 선지표라고 그래서 허가를 받은 면적이 많으면 앞으로 2년, 3년 후에 준공 면적이 좀 많아지는데, 착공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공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착공 면적이 더 감소했다는 부분은 실물 경기가 그만큼 어렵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허가, 착공, 준공 이렇게 세 개의 부분에 대해서 전국 5개년 인허가 추이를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 부분은 면적 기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5년 동안 인허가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허가와 착공, 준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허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감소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감소하는 그래프가 상당히 조금 급격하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 여기 빨간 선이 전년 동기 대비 비율인데요. 그 비율이 상당히 좀 많이 감소를 하고 있다. 이 감소의 폭이 급감하고 있다는 부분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착공 같은 부분도 감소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허가보다는 감소의 기울기가 조금 더 완만합니다만은 이 부분도 상당히 좀 급격하게 감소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준공 같은 경우는 추세가 있는 게 아니고 들쑥날쑥 하고 있기 때문에요. 2023년도 3분기 준공이라면 2년 전 허가 실적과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준공은 2년 전이나 3년 전 이 허가에 관련된 통계와 비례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이 지금 허가와 착공이죠. 특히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신 분들은 허가 같은 경우는 설계비와 관련된 부분이고, 착공 같은 부분은 이제 감리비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건축사 사무소가 상당히 조금 영향이 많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가 면적이 왜 이렇게 줄었을까요? 다세대 주택이나 연립주택 등의 허가 면적이 감소했다고 국토교통부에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2023년도 3분기 허가 면적이 총 925만 평인데요. 2022년도 3분기에 비해서 무려 425만 평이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도 3분기가 1377만 평의 허가 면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23년도 3분기는 425만 평을 감소해서 925만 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감소 동수를 보면은요, 11,639동이 감소를 했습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도 여러 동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동수도 이 한 동 한 동을 다 동수에 포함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건수로 보는 게 아니고 동수로 보는 부분은 아파트의 한 동도 이 동수로 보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감소 동수는 11,639동이 감소를 했다. 감소 면적은 425만 평이 감소했는데 특히 주택 부분에 대해서 이 감소 물량이 상당히 커졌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허가 면적이 줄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국 건축 허가와 착공, 준공에 관련된 현황이 일목요연하게 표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은 허가분, 착공분, 준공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각 분야별로 동수와 연면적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2023년도 3분기 7월부터 9월까지의 허가 동수는 37,242동이고요. 그리고 착공 같은 경우는 27,825, 준공은 32,541동이 되겠습니다. 자, 최근 5년 3분기 평균 대비의 증감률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난 5년 동안의 3분기 평균 대비해서 얼마나 증감이 있었느냐 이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허가 동수 같은 경우는 35.8%가 감소를 했고요.
허가 면적은 23.4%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5년 동안 3분기 평균 대비 이만큼 감소했다. 자, 착공 동수 같은 경우도 38.2%가 감소를 했고요. 착공 면적은 42.7%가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은 전년 동기 대비죠. 그러니까 2022년 3분기 대비해서 나와 있는데요. 허가 동수는 23.8%가 감소를 했고 면적이 더 많이 감소했죠. 32.8%. 자, 착공 같은 경우도 동수는 23.2%가 감소했는데 연면적은 44.2%가 감소했기 때문에 동수보다 면적이 더 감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건물에 있어서의 등치 큰 건물들이 감소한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대형 업무시설 같은 경우는 한 동이지만 면적이 크기 때문에 동수는 줄었지만 면적이 더 커졌다고 하면은 이러한 업무시설이라든가 큰 건축물의 감소가 더 컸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축 허가분에 관련된 전국 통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전국 연면적 증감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로 그래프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서울부터 제주까지 전국 지자체에 관련된 연면적 증감률이 나와 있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면적이 30.6%가 감소했습니다. 30.6%, 즉 3분기 대비 면적이 30.6%가 감소했고요. 인천시 같은 경우는 125.5%가 증가를 했습니다. 인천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3분기 면적이 상당히 증가한 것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뭐 아파트 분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많이 증가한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자, 전국에서 가장 많이 감소한 지자체는 대전시입니다. 대전시가 무려 82.5%가 감소를 했기 때문에 이 면적 부분이 엄청나게 감소했다. 아무래도 대전에 있는 건축사 사무소나 건설업계는 상당히 어려운 지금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대구시 같은 경우도 72.4%가 감소했기 때문에요. 대전시와 대구시가 상당히 좀 많이 감소했고요. 전북이라든가 전남 같은 경우도 63.9, 52.1로 많은 폭의 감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수별로 증감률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동수가 감소를 했는데요. 유일하게 증가한 부분이 광주시입니다. 광주시 같은 경우가 34.1%가 증가를 했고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34.2%가 감소를 했습니다. 대략 서울시 같은 경우는 면적과 동수가 대략 한 30%에서 34.2%까지 얼추 비슷하게 감소를 한 부분이 되겠고요. 대전시 같은 경우도 이 동수가 36.8%로 가장 많이 감소한 지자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수와 면적에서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한 부분이 바로 대전시가 되겠는데요. 대전시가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인천시 같은 경우는 면적이 125.5%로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습니다만은 동수로 보니까 18.8%로 오히려 감소를 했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면 3분기 때 건축 경기가 좋아진 곳이 광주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상승 그래프가 두 개가 나와 있는 부분이 광주시기 때문에요.
광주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경기 흐름이 있지 않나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자, 더 디테일하게 보시면요. 전년 동기 대비 2023년도 3분기 건축 허가 면적이 주거용 면적이 무려 42.6%가 감소를 했습니다. 주거용도 특히 공동주택 아파트 분야에 관련된 부분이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42.6%가 많이 감소를 했고요. 상업용 같은 경우는 33.5%가 감소했습니다. 상업용 건물보다 주거용 면적이 더 많이 감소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업용도 30.2%, 교육사회 19.5%, 기타 19.1로 대부분의 용도가 많이 감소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주거용 면적이 특히 42.6%로 엄청나게 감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국 수도권 지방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주거용만 보시면은 수도권 같은 경우에 동수가 41.9%로 상당히 많이 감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착공입니다. 착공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공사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설사의 경기와 영향이 클 수가 있겠죠. 착공을 해야 본격적으로 공사를 하기 때문에 시공비, 즉 공사비와 관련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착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시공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어렵다. 즉 건설 수주가 그만큼 줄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착공 면적이요, 44.2%가 감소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44.2%가 감소했고요. 동수로 보게 되면은 23.2%가 감소를 해서요, 27,825동이 감소를 했습니다. 27,825동이 감소했다. 그래서 뭐 작년 대비 상당히 조금 많이 감소를 하고 있고요. 지난 5년간 3분기 건축 착공 연면적이 연평균 9% 감소했으며 동수는 연평균 12.6%로 감소했는데, 특히 2023년도 3분기가 작년 대비 44.2% 감소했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어려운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통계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착공에 관련된 전국 지자체 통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연면적 증감률을 먼저 보게 되면은요, 서울시가 4.2%로 소폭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광주시 같은 경우는 무려 194.5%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허가도 증가를 했고요. 착공 같은 경우도 증가를 했기 때문에 허가와 착공 모두 다 좋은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동수 증감률을 보게 되면은요, 서울시 같은 경우는 42.5%로 많은 동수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42.5%면 작년 대비 동수가 무려 50%에 육박하게 감소를 했는데 의외로 면적은 감소를 많이 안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대형 건축물보다도 작은 건축물의 감소가 상당히 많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건축물이 감소를 했는데 면적은 조금 감소를 했기 때문에 면적으로 보게 되면은 큰 건물의 착공보다도 작은 건물의 착공이 더 많이 안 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유일하게 동수로 증가된 부분을 보게 되면은 대구시 같은 경우가 22.7%로 동수로 보게 되면은 가장 많이 증가한 지자체가 되겠고요. 자, 광주시 같은 경우가 12.1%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면적도 194.5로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고 동수도 12.1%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인허가 실적, 착공 실적 이 부분 다 광주광역시가 상당히 좋은 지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경기도 같은 경우도 많이 감소했고요. 인천시 같은 경우도 30% 육박하게 감소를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준공 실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공 실적은 2년 전, 3년 전, 특히 또 1년 전 인허가 실적과 연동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현재 경기에서 건설사 부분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준공을 하게 되면은 준공분에 관련된 비용이 나오기 때문에 건설사에 관련된 내용이 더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면적을 보시게 되면은요, 전반적으로 다 증가를 했습니다. 인천과 광주, 대전 같은 경우가 감소를 했습니다만은 나머지 지자체들은 다 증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세종시 같은 경우도 상당히 많이 증가했고요. 대구시 같은 경우도 무려 177% 이 정도로 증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수의 증감률을 보게 되면요, 면적은 대부분이 증가를 했지만 동수 같은 경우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감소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증가한 부분이 대구죠. 대구가 20.1%로 증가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전국 통계에 관련된 내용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허가와 착공과 준공에 관련된 통계를 봤는데요. 전반적으로 허가와 착공에 관련된 부분이 상당히 큰 폭으로 감소를 했다. 이만큼 2023년도가 상당히 좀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다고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울시 건축 인허가 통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2016년도부터 지금 2023년 9월까지 서울시에 관련된 통계를 잡고 있는데요. 2023년도 1월부터 9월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누적된 9월까지 누적된 그 통계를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축허가 동수와 착공 동수에 관련된 내용으로 여러분과 같이 서울시의 건축 경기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가 2016년 1월부터 2023년 9월까지 서울시 건축인허가 신축 동수를 제가 잡고 있는데요. 2016년부터 2023년 9월까지 통계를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은요, 신축 동수인데요. 이 동수를 보게 되면은 2021년부터 하락으로 접어들었다고 분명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요, 2019년도에 좀 떨어졌다가 2020년도에 올랐다가 2021년 1분기까지 좀 상승한 국면이 있고요. 2021년 2분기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신축 허가 동수가 하락으로 접어들고 있는 부분을 그래프로 명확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추세가요, 추세가 하락으로 접어들었다. 하락으로 접어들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 2023년도가 굉장히 어렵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2023년도가 굉장히 어렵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300동수가 있습니다. 300동수. 지난 2016년부터 2022년까지 대부분의 월 통계를 보게 되면은요, 300동수를 넘었습니다. 신축허가 동수가 300동수를 넘었는데 2023년도에는 한 번도 넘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넘어본 적이 없고요. 무려 200동 이하까지 떨어진 그런 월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2023년도가 어렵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통계를 보시면요, 신축 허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대수선이라든가 용도 변경을 제외하고 신축입니다. 신축. 신축 허가 동수를 보니까 1월부터 9월까지 동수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200동 이하로 떨어진 달이 1월달, 그리고 4월, 5월, 6월, 7월, 그리고 8월 달에 204동을 겨우 넘었다가 9월 달에 115동으로 상당히 안 좋게 떨어졌습니다. 9월 달이 굉장히 안 좋은 달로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115동이면은요, 2016년부터 지금까지 통계를 잡은 이래 제일 안 좋은 달이 바로 2023년 9월이 되겠습니다. 2023년 9월이다. 이만큼 안 좋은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그래서 2023년도 1월부터 9월까지 누적된 신축 허가 동수가 1592동입니다. 1592동. 자, 4538개소, 즉 서울에서 개업해서 운영하고 있는 건축사 사무소가 4538개소입니다. 4538개소. 지금 9월 말까지 지났기 때문에 앞으로 3개월만 남았습니다만은 1592동이면은 1600동이라고 보고요. 4538개소에서 이 부분을 50%도 안 되는 그러한 신축 허가 동수가 있기 때문에 건축사 사무소가 서울에 많이 편중되어 있고 건축사 사무소 대비 신축인허가 동수가 매우 저조하다. 이 부분을 통계적으로 극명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2년도에 비교해서 신축과 착공을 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신축 허가와 착공 동수를 1월부터 9월까지 두 개를 비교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9월까지, 즉 2023년도 9월까지 허가와 착공 동수를 누적해서 비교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신축 허가의 동수를 보니까요, 2022년도가 3,428동이었습니다. 자, 2022년도 같은 경우는 6월까지 경기가 좋다가 하반기부터 상당히 안 좋은 국면으로 흘러갔는데요. 그래서 상반기 때 많은 인허가가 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3,428동이 나왔는데요. 2023년도는 1,592동입니다. 어마어마하게 폭락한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신축 허가 같은 경우는 53.6%가 감소했습니다. 53.6%.
50%를 넘어서 거의 54%에 육박하는 신축 허가 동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그만큼 현장이 어렵다. 현장이 어렵다. 이 부분을 우리가 통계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요, 착공 같은 경우는요, 신축 허가 동수에 비해서 감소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은 26.6%도 많은 폭으로 감소했다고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신축 허가가 워낙 많이 감소했기 때문에 착공 동수도 거의 27% 정도 감소를 했는데요. 신축 같은 경우는 이제 허가를 내는 거잖아요. 허가를 내고 앞으로 이제 개발 계획을 가지고 설계를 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만큼 신축 허가 동수 부분이 얼어붙었다. 경기가 얼어붙었다는 부분이 되겠고요. 착공 동수 같은 경우는 금리가 어느 정도 동결을 했기 때문에 2022년도에 허가받은 것을 도저히 더 미룰 수는 없겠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신축 허가 동수보다 착공 동수가 소폭으로 더 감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에는 2926동이 착공을 했고요. 2023년도에는 2149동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대략 한 27%가 감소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으로 보게 되면은 시공사도 상당히 어렵겠습니다만은 건축사 사무소에 관련된 건축 설계와 그 외 협력업체 회사들이 상당히 어려운 시기를 좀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려 53.6%의 일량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거의 일이 죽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만큼 2023년도가 어려운 시기를 보여주고 있다. 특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신축 허가가 무려 54%가 감소했기 때문에 매우 어렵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도 3분기 통계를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현재 경기를 좀 살펴봤는데요. 2024년도도 더 어렵다는 경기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2025년 상반기 때, 2025년 상반기가 되어야만 2%의 물가를 잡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2024년도가 국제정세가 불안하고 또 오일 가격이라든가 환율이라든가 물가라든가 전반적으로 모든 지표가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2024년도도 매우 어렵다, 이렇게 지금 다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지금 어려웠는데 2024년도도 더 어렵다고 하니까 여러분 좀 마음을 단단히 잡으시고 2024년도 잘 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3년도 3분기 건축인허가 통계를 여러분과 같이 좀 공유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과 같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감사합니다.